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이번 주 국내 시장은 그 주간 단위로 코스피는 삼 주 연속 양봉이 나오면서 강보합권으로 마감이 됐고, 예, 코스닥은 예, 지금 이제 삼 주 만에 예, 주봉상 음봉이 나오면서 약세 마감이 됐습니다. 뭐 전반적인 어떤 시장 특징이라고 하면 이번 주는 주중에 고점을 찍고 나서 그 상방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이런 흐름들이 없고, 여전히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제 코스피는 삼 일 연속, 코스닥은 이틀 연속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시장을 견인해주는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전체 주간 단위로 보면 아시아 시장의 흐름들은 상승하는 국가들이 대부분이 주간 단위로 많았고, 우리 시장이 이제 그 혼조로 마감이 됐는데, 지난밤 뉴욕 시장의 흐름들은 지금 현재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이유와의 어떤 그 협상을 앞둔 이런 상황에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요. 특히 이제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어닝 중간 성적표가 나왔는데, 지금 팔십이 퍼센트의 기업들이 실적 발표하고 예, 지금 현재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놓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뭐 주간 단위로 뭐 이렇게 보더라도 뭐 다음 주에 시장 흐름에서는 우리가 이제 관세 협상을 어떻게 잘 끝내느냐, 아니면 미국과 유럽의 그 관세 협상이 주말을 통해서 어떤 형태로 나오느냐가 시장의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흐름상으로 지금 이제 그 보시면 주간 단위 글로벌 시장 흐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코스피가 주간 단위로 영 점 공삼 올랐고 코스닥은 일 점 칠 퍼센트가 내렸으니까 예, 상대국에 비해서 코스닥이 가격 조정을 예, 가파르게 했다, 이렇게 보겠고, 일본이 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탄력적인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지만 뭐 여전히 연간으로 보면 국내 시장이 예, 지금 단연 예, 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 경제 지표는요, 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요. 이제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결과가 예, 지금 이제 그 발표를 남겨놓은 상태이고, 회담은 에, 그러니까 이십구일 날 끝납니다. 이십구일 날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일 날에 끝나고, 그 베센트 장관이 여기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일정이 우리 그 한미 무역협정 일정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전체로 보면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날에 있고, 이 회의 결과는 목요일 날 발표가 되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에 발표가 된다. 이 분기 지디피가 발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개인 소비 지출 지표, 피씨 물가 지표가 발표되고, 주말에는 팔월 일일 날에 미국의 고용 보고서, 그리고 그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지금 이제 발표가 되는데요. 무엇보다도 그 미국은 이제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그 화요일, 수요일과 목요일 날 집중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아마존, 예, 지금 이제 이런 그 빅테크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시장 흐름들은 크게 뭐 흔들리는 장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모두 이제 감안해 볼 때 다음 주에 우리 시장 흐름들은 그 흐름으로만 보면 이제 이제 주간상으로 가격 조율이 나왔는데, 밑에 하단에 예, 지금 현재 요 그 상승의 이 흐름에서 하단의 조정과 상단의 조정을 동시에 나올 가능성이 많고, 저는 만약에 주초에 오르면 주말에 떨어지고 밑으로 내리면 주초에 내리면 위로 끌어올리는 이런 주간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예, 지수를 붙들어 놓고 종목 장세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상되는 예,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는 뭐 이런 마인드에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첫 번째 그 시장에서 관심을 갖는 섹터는 이제 반도체 섹터에서 한 종목 정도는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 종목들 중에서는 이제 자사주의 어떤 소각과 연관이 되어 있는 메커스라는 이제 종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도 있고 최근에 이제 주가가 고점에 많이 올랐다가 급하게 밀었는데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나올 수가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그 이제 에너지 뭐 저장 장치의 일환인 이닉스라는 종목이고요. 뭐 이닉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배터리 안전장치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이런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의 흐름들이 최근에 이제 그 이에스에스 관련주들이 예, 지금 이제 계속 이제 약진을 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약진하고 위에서 눌림목 맞고 떨어졌는데 한 번 더 저점을 노려보는 전략 좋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세 번째 종목은 미국의 이제 그 지난 이번 주에 아주 가장 큰 특징은 미국에서 그 지 베르노바라는 주식하고 예, 블룸 에너지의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지 베르노바는 예, 지금 이제 가스터빈을 기점으로 한 예, 지금 이제 요 그 재생에너지 관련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룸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연료 전지 업체입니다. 뭐 이 회사가 이제 미국의 어떤 그 최대의 그 전력 회사에 지금 이제 그 연료 전지를 수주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주가가 움직였는데, 우리 시장은 실질적으로 그 주말에 오르다가 꼭지를 달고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들 중에서 뭐 한선 에너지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조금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뭐 오클로나 이런 쪽 시장 흐름들이 원전의 관련주들이 여전히 미진하지만 계속 상승세를 이끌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일단 지금 이제 그 연료 전지의 흐름이거나 뭐 지금 이제 그 가스터빈을 가지고 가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도 예, 지금 이제 그 복합 발전기의 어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가 재차 상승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종목분들은 지금 현재 첫 번째 종목은 메커스, 이닉스, 한선에너지, 비에이치아이 정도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들의 종목의 움직임들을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그 이제 그 메커스라는 종목이고요. 이제 이 메커스라는 종목은 뭐 그 반도체 관련주이죠. 반도체 관련주이고 지금 이제 꾸준하게 이제 실적이 나오는 이런 종목인데, 그 메모리 반도체 솔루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자사주 소각 문제, 그리고 이제 주주 환원율에 대한 이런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이면서 이제 자, 주주 환원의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오르고 조정받고 오르고 예, 깊게 조정받아서 지금은 여기서는 한 번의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가격대는 이만 칠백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서 매수하고요. 위로는 예, 지금 현재 이만 사천오백 원, 그 위로는 이만 칠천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좋다 이렇게 보겠고, 두 번째 종목은요, 그 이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이닉스는 뭐 기본적으로는 배터리 셀패드 예, 그 만드는 회사이고요. 일단 내화 격벽의 혁신적인 그 이차전지 안전 솔루션으로 바탕으로 해서 배터리 화재 예방을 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이제 미국의 그 알라바마 주에 지금 이제 신공장을 건설하고 있기 때문에 뭐 현대, 기아 이런 전기차와 연동하기도 한 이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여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난 뒤에 지그재그 조정을 받고 윗꼬리를 계속 달면서 떨어졌거든요. 뭐 트렌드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에서 매매하고 윗단으로는 그 만 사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요. 지금 이제 한선 엔지니어링입니다. 한선 엔지니어링은 일단 뭐 지금 이제 그 연료 전지 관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그 블룸에너지 같이 연료 전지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큰 이런 회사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 이제 고체 산화물 회사, 그러니까 천연가스를 기반으로 해서 수수를, 수소를 추출해서 전력으로 생산하는 그 지금 이제 연료 전지, 요게 들어가는 플러밍 모듈을 생산하는 기업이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처음으로 한번 올랐다가 예, 지금 이제 급하게 올랐다가 떨어졌거든요. 뭐 가격대는 예, 지금 현재 큰 부담이 없는 자리, 에너지가 이렇게 왔기 때문에 예, 거래가 이렇게 손바뀜 현상이 나오면 여기 다음에서는 거래가 뭐 줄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자리가 원래는 좋아요. 그러면 이 얘기는 월요일날 올라오면 뭐 월요일날 시가 정도에서는 시가에서 시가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를 공략하고, 윗단으로는 지금 이제 뭐 칠천오백 원과 팔천오백 원, 여기를 동시에 열어두되 그 첫날 그 오르다가 떨어지거나 그 두 번째 날 볼륨이 늘어나면서 첫날 그 다음 날보다 늘어나는 날부터 움직임이 만약에 나오면 이게 오히려 더 좋은 흐름이다. 주초에는 짧게 하고 다음에 그 주초 거래량보다 거래량이 늘어나는 거래량이 나올 때 그때 재공략하는 전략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이제 주간으로 마지막 종목은 그 비에이치아이입니다. 뭐 지금 이제 그 금년도 이제 유월 달에 고점 치고 나서요. 지금 이제 유월, 칠월 초까지 미뤘다가 횡보 수렴하고 지금 이제 이 전부 이제 지난주에 저점 찍고 반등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만 원대에 걸쳐 있는데, 뭐 지금 이 회사는 예, 사만 원 이하에서 그 지금 현재 삼만 팔천오백 원 전후까지 그 단기 수익 관점에서 내릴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이 좋겠고요. 위로는 일 차적으로는 사만 사천 원, 예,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사만 칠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관점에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가가 일단 지수가 지수보다 종목 장세의 성격을 띠고 움직이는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그 종목에 대한 이런 그 대응이 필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에, 제가 이제 월요일부터 에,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칠월 말까지는 저녁 여섯 시에 그 시황 방송, 마감 시황 방송으로 에, 테스트 방송을 진행할 텐데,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이 있으면 이것을 정기적으로 다시 에, 에, 집어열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